네?
다 섞어. 내장.
네, 네. 간은 여치 말고. 간은 여치 말고 다른 건 다 주세요.
언제 지었노? 금방 지어가 간 잊지 말았다.
네?
어디 가서 몰라고 저쪽에 할머니.
네. 반찬 가게 갔어요.
어.
순대 1인분만 주세요.
순대만 줄까?
아니, 아니요.
어머.
내장 간 빼고.
어.
아, 간 빼고.
어.
내장 위주.
할머니들한테 간다고 많이 했대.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뜨겁게 안 주잖아. 아니요. 내가 많이 얻어왔어요. 그래.
내장 많이 좀 좋은데.
아이고, 할머니들 내장 이빨도 없는데 그러면 되나.
내가 좋아한대.
자. 5,000원. 응. 여기 놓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순대는 조금만 주세요.
응. 노동당 됐어? 근데? 누가 그래, 내장 좋아하노?
네.
애가.
아빠랑 맨날 와서
자. 많이 했어요. 여기 놓고 6,000원 좀 찾아가세요.
네.
뭐 살찌고.
알았어,
골고루 섞을까?
아니. 간 빼고.
어머, 가만 빼고, 또.
예.
<laughs> 오늘 간에 인기가 없네요.
참말로. 왜요? 그래 말이야. 아이고, 참말로. 왜 인기가 없었고, 이 아들이. 나는 제일 인기 있는 아는 멍멍이들이다.
<laughs>
곱창 좋아하나.
<laughs> 곱창 좋아한다. 어? 대창도 좋아한다. 응. 조금 조금 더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야채 좀 많이 주세요.
야채 두 개 해줄까?
예.
손님 거기 놓고 1,000원 찾아가세요.
언니야, 오래 했나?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약 하나 바꿀게. 아, 그거 밝아도 되고, 힘 상큼해도. 이거는 만들으니까 15,000원. 우리가 안 타고 가야 돼. 지금 가리키면 네 가지 7만 5천 원 나오면 그런 거는 이제 요 정도 사이즈로 이제 보십니다. 이래갖고
아이고, 빨리
내장 아, 내한테 지금 말하는 거야. 나는 똑같이 팔아야지. 언니 인간대는 내가 조금 싸다고 저렴하게 해주기는 해주는데 그런 차이 있잖아요. 언니가 내가 언니 하는 데서 맞아야지. 그러면 성인으로 달라가면 하던가. 그러면 이거는 조금 가져갈래?
예. 예.
그러면은 통으로 위에 올린 거 양도 많이 한 상자로 그지? 상자로 많이 아? 미리 전화 나한테 3만 원에 15만 원에 15만 원인가? 통 그러면은 3만 원에 55다. 아, 55만 원. 52만 원.
아,
그러면요, 한 마리 두 개만 가져가고.
하나. 그거는 언니가 농협에서 모바일 홈미리는 신협에서 판매해야 되고
현재 모바일 온누리는 그거로 사는 거잖아. 컴퓨터 그게 전자로.
판매를 농협에서는 그래서는 그 신협은 온누리.